오늘은 우리가 매주 또는 매달 한두 번쯤 마주하게 되는 회식, 이 익숙하면서도 때로는 낯선 회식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특히 대한민국 사회에서 회식 문화가 어떻게 변화해왔고 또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 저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회식에 대한 각자의 생각과 경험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저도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공감과 함께 다양한 시선으로 회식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회식하면 무조건 술이요, 늦은 시간까지 이어지는 고된 일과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죠. 하지만 요즘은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거와 현재의 회식 문화, 그리고 미래의 모습까지 함께 탐험해 볼까요? 먼저 대한민국 회식 문화가 변화하게 된 배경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크게 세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시대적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집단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가 강했습니다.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 강했기 때문에 회식은 단순히 밥을 먹고 술을 마시는 자리를 넘어 조직의 결속력을 다지고 동료애를 확인하는 중요한 의례처럼 여겨졌죠. 하지만 요즘은 개인의 가치와 행복을 중시하는 문화가 확산되면서 회식에 대한 인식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특히 MZ세대는 개인의 시간을 존중받고 싶어하고 회식 참여에 있어서도 자율성을 요구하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과거처럼 상명하복의 분위기 속에서 회식이 강요되는 것을 불편해하고 자신의 의사에 따라 참여 여부를 결정하고 싶어하는 거죠. 두 번째 중요한 변화 요인은 바로 코로나19 팬데믹입니다. 지난 몇 년간 전 세계를 강타했던 코로나19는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재택근무가 확산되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화되면서 자연스럽게 대규모 회식은 자취를 감추게 되었죠. 회식 빈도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어쩔 수 없이 회식을 하게 되더라도 소규모로 또는 점심시간을 활용한 간단한 형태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 시기를 거치면서 많은 직장인들이 아, 회식이 없어도 잘 돌아가는구나 혹은 개인 시간이 훨씬 소중하구나라는 인식을 갖게 되었고 이는 회식 문화의 큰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인은 워라밸, 즉 일과 삶의 균형을 중시하는 문화의 확산입니다. 과거에는 야근은 미덕이라는 인식이 강했고 퇴근 후 회식 역시 업무의 연장선으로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저녁 있는 삶, 개인의 성장을 위한 시간, 가족과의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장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졌습니다. 퇴근 후의 시간은 온전히 개인의 것이라는 인식이 확고해지면서 회식의 시간을 뺏기는 것을 싫어하는 직장인들이 늘어났고 이는 자연스럽게 회식 참여에 대한 부담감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이러한 배경 속에서 회식 문화는 어떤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먼저 긍정적인 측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회식은 분명 소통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딱딱한 사무실 분위기를 벗어나 편안한 자리에서 동료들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누며 평소에는 말하기 어려웠던 속 깊은 이야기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직장 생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죠. 또한 팀워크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동료애를 느끼고 팀원 간의 유대감을 다질 수 있습니다. 이런 유대감은 업무 시 협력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경영진이나 리더 입장에서는 회식이 조직 운영 및 관리에 있어서 비용 대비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직원들의 고충을 듣고 사기를 북돋아주며 조직의 목표를 재확인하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회식 문화에는 분명한 부정적 측면도 존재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는 바로 회식 강요입니다. 원치 않는 회식 참여는 개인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며 심할 경우 회식 포비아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정신적인 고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퇴근 후 개인 시간을 포기하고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하는 회식은 즐거움보다는 부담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죠. 또한 음주 강요 문제도 심각했습니다. 술잔 돌리기, 폭탄주, 원샷 등 음주를 강요하는 문화는 개인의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술을 못 마시거나 마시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는 회식이 고통스러운 자리로 느껴질 수밖에 없었죠. 마지막으로 비효율적인 시간 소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이어지는 회식은 개인의 소중한 시간을 침해하고 다음날 업무에 지장을 주어 전반적인 생산성 저하로 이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측면들 때문에 회식에 대한 불만이 계속해서 쌓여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의 배경과 긍정부정적 측면들을 거쳐 지금 우리의 회식 문화는 어떤 특징을 보이고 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바로 간단하고 자율적인 회식입니다. 과거처럼 무조건 술을 마셔야 하는 분위기보다는 술 없는 회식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을 활용한 점심 회식이나 강요가 아닌 자율 참석 형태의 회식도 늘고 있죠. 저녁 시간을 온전히 개인에게 돌려주면서 짧고 굵게 식사만 하거나 가볍게 티타임을 갖는 방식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또한 회식 빈도 감소도 중요한 특징입니다. 코로나19 이후 회식 자체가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회식 시간 자체도 과거보다 훨씬 짧아졌고 음주량도 전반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길게는 밤늦게까지 이어지던 회식이 이제는 12시간 내외로 간소하게 끝나는 경우가 많아졌죠. 그리고 무엇보다 흥미로운 변화는 새로운 회식 방식의 등장입니다. 더 이상 회식이 술과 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영화나 연극, 뮤지컬을 함께 관람하거나 볼링이나 당구 같은 스포츠 활동을 즐기기도 합니다. 심지어 마사지나 테라피를 함께 받으며 피로를 푸는 이색적인 회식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식사나 음주가 아닌 팀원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회식의 형태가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팩19 운동입니다. 한 가지 술로 9시 이전까지 1차만 하자는 의미의 이 운동은 많은 기업에서 회식 문화 개선을 위한 하나의 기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불필요한 음주와 늦은 시간까지 이어지는 회식을 지양하고 건전하고 효율적인 회식을 장려하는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회식 문화에 대한 인식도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현재 회식 문화에 만족하는 직장인이 증가하고 있으며 회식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 즉 즐거움이나 재미 같은 인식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강요되고 비효율적이었던 회식이 점차 자율적이고 즐거운 소통의 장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많은 직장인들이 소규모로 모여 관계를 이어가고자 하는 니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대규모 인원이 한꺼번에 모여 친목을 다지던 방식보다는 소수의 친한 동료들과 편안하게 소통하고 싶어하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다수의 직장인들이 술 없는 회식을 선호하며 식사 위주의 회식 문화가 앞으로 더욱더 보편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모든 회식 문화 변화의 중심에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팀장과 같은 리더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팀장은 단순히 회식을 주최하는 사람을 넘어 회식 문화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팀장이 솔선수범하여 회식을 강요하지 않고 팀원들의 의견을 존중하며 식사나 음주 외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소통하는 문화를 만들어갈 때 진정으로 건강하고 즐거운 회식 문화가 정착될 수 있습니다. 팀원의 복지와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결국 팀의 성과로 이어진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리더들의 리더십에도 변화가 요구되는 시점인 거죠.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변화들이 참 반갑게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회식날이 다가오면 괜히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은 동료들과 맛있는 점심을 먹거나 가볍게 커피 한잔하면서 업무 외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훨씬 편안하고 즐겁더라고요. 물론 때로는 진한 술 한잔 기울이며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지만 그 선택권이 개인에게 주어져야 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회식 문화는 과거의 강압적이고 의무적인 형태에서 벗어나 개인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팀원들의 다양한 니즈를 반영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회식 형태의 변화를 넘어 우리 사회가 개인의 행복과 워라밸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들이 계속되어 모든 직장인들이 회식을 스트레스가 아닌 진정한 소통과 즐거움의 장으로 여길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의 회식 문화는 어떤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